목포 참조기입니다. 가장 선도가 좋은 안강망배 바라조기고요. 이렇게 선도가 좋은 안강망배 바라조기는 싱싱해서 훨씬 더 맛이 좋습니다. 그래서 안강망배 바라조기만 드시는 분들은 꼭 바라조기만 드십니다. 그만큼 싱싱하고요. 그리고 오랜만에 은갈치가 나왔습니다. 목포 하라이판장에 은갈치가 나와가지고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한 걸 알 수가 있는데요. 한 상자에 스무 마리씩 들어가는 목포 은갈치입니다. 열 마리, 스무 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. 정말 가격이 저렴하고 선도 좋습니다. 그리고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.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오미 특대 먹갈치고요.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. 칠백에서 팔백 그램 전후로 들어가고 있는 오미 특대 먹갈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오미 특대 먹갈치는 고소하고 부드럽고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삼십미 병어 가지고 왔습니다. 한 상자에 삼십 마리씩 들어가는 삼십미 병어고요. 어, 횟감용 병어입니다. 당연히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횟감용 병어고요. 오늘 굉장히 좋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가격대 또한 굉장히 많이 떨어진 상태고요. 그리고 보시려면은 이제 풀치입니다. 마지막으로 풀치의 모습인데요. 이제 젓갈용 풀치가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풀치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. 어, 가장 작은 갈치를 풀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풀치입니다.